안녕하세요. 이야기에 있는 농원 유튜버 측입니다. 아, 오늘은 이렇게 지난주 토요일 날 이제 십오 년생 나무, 십오 년째 되는 나무를 이렇게 베어낸 것을 보시겠습니다. 아, 이게 이제 나무 세력이 너무 세고 그래갖고 이제 조금 수-, 수세 잡기도 어렵고 해서 저 새로운 품종으로 해서 이제 새로운 방식 초밀식, 초밀식 재배로 한번 재배해 보려고 이렇게 베어낸 곳입니다. 제가 이제 초밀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, 어, 이게 이제 한 일, 일 년이나 이 년 정도는 좀 묵혔다가, 아, 기지현상이라 그러죠. 왜 뿌리에서 나오는 가스 때문에 좀 지장을 주는 그걸 좀 방지하고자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 일, 이 년 정도 묵, 어, 요 줄은 좀 묵혔다가 저 심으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묘목을 이제 구입하려다 보니까 지금 시기가 너무 늦어서 얼마 전에 신청을 했는데도 너무 늦어서, 어, 좋은 묘목은 못하고, 어, 일 등급 묘목 위주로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갖고 내년에 이제 한 백사십 주를 미리 한번 심어서, 어, 시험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요새 이제 너무 핫한 시나노 골드 이제 오십 주를 이제 시-, 시켰고요. 그 다음에 변이종 후지 중에서 미야비, 그 다음에 후브락스, 그 다음에 하나 후지, 이렇게 세 종 중에서 이제 한번 삼십 주씩 심어서 심어보고 제 밭에 이제 가장 많, 가장 맞는 그 품종 세, 세 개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해서 추후 이제 그 한 가지로 통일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비워냈고요. 여기는 이제 이쪽에는 그 전에 한 삼 년 전에 베어냈던 곳입니다. 이쪽하고 저 밑에 요 줄하고 그래갖고 저 밑에 줄은 이제 시나노 골드를 한 오십 주 심으려고 하고요. 요쪽하고 이제 저쪽 뒷밭, 뒷밭도 이제 변한 지 한, 여러분, 이제 같이 이렇게 밭을 만드는 과정과 또 심고 또 성장하는 과정을 다 같이 함께 공유하면서 하겠습니다. 계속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